아, 안녕하세요, 세영티비입니다. 제가 오늘은 제 전조등이 나갔거든요. 그 전조등이 좀 아반떼 스포츠가 좀 어두운 감이 좀 있어서 여기 솔라룩스, 영등포에 있는 솔라룩스 정비소인데 아반떼 스포츠 hid 전구를 이 솔라룩스 전구로 광량 업그레이드 시키려고 합니다. 훨씬 지금 에이치아이디가 훨씬 밝죠. 엘이디보다, 순정 엘이디보다 훨씬 더 밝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와, 이게 카메라 노-, 조리개를 조이고 뭐 해도 엄청 밝아요. 손이 거의 안 보일 정도로 하얗게 노출 오버가 계속돼요. 그러니까 엄청 밝은 거예요 지금. 아반떼 스포츠 hid 모델인데 전구가 하나 나갔어요. 밝기도 되게 어둡다고 하더라고요. 디팔에스 그게 되게 어두운 밝기라고 했어요. 근데 한 지금 한쪽이 나가가지고 밝기를 미리 좀 한번 볼게요. 하나 나간 거를 좀 감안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색깔이 약간 다르죠? 한쪽은 나갔고 왼쪽이 좀 나갔거든요. 순정 밝기고요. 노출값은 적어 놓도록 할게요. 아반떼 스포츠 전구가 좀 많이 어두운 그 전구로 좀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광량 업그레이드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저는 색온도를 사천구백 케이로 결정을 했습니다. 오천오백도 있고 사천구백도 있다고 하는데요. 저는 사천구백으로 하기로 했습니다.
제품은 이렇게 돼 있어요.
네.
그래서 여기 이제 안전기, 안전기랑 램프 그냥 교체하시면 되고 일 대일로 그냥 교환하면 되고.
네. 네. 아,
왔다 갔다 하면은
일단 범퍼를 먼저 뜯어줍니다. 전구를 가려면 범퍼를 내려야 됩니다, 이거.
만약에 그냥
그럼 이게 지금 순정이 이십오 와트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바꾸면은,
어, 디팔에스 플러스도 이십오 와트 정도에서 세팅을 해놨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 물론 와트수가 높으면은 밝은 거는 맞는데 디쓰리에서 디원으로 바꾸면은 같은 삼십오 와트인데도 밝아지잖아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같은 와트수라도 안에 들어가는 성분이나 이 안에 들어가는 램프를 어떻게 만드냐에 따라서 강도가 좀 달라지는데 디팔에스 플러스 같은 경우는 안에 들어가는 성분을 넣어서 걔가 좀 같은 이십오 와트라도 확 걔가 약간 부스터 효과가 있어서 이제 삼십오 와트 거의 그 근접한 밝기를 내서 실제로 저도 못, 못 느끼고 뭐 소비자도 당연히 못 느끼시고 디원에스라 그래서 삼십오 와트 디원에스랑 얘랑 비교했을 때 짝짝이로 달아놓고 뭐 섞어놔도 솔직히 못 느끼는, 기계로 측정을 하면은 편차가 좀 있을까 말까 한데
음. 그럼 저는 원래 순정이 디팔에스인데 뭐 D8S+ 뭐 안전기를 교체를 하고 그다음에 전구도 그에 걸맞는 이제 전구로 갈아 끼울 겁니다. 그러면은 그 와트 수는 그대로인데 광량은 확실히 업그레이드가 되는 건 거죠?
뭐 써보시면 네.
네.
밝기는 써보시면 아시잖아요.
아, 네.
어, 아마 해보신 분들은 정말 신세계다라고 하시면서 하실 정도로 좀 차이가 나요.
음.
특히나, 특히나 사천구백을 쓰시면 내가 지금까지 왜 이러고 다녔을 정도로 차이가 나실 거예요.
음.
이게 지금 사천,
여기가 사천구백으로 해놨고 저게 이제 원래 사용하시던 거. 그러니까 저게 지금 램프가 아마 이게 나갈 정도면 쟤도 지금 정상이 아닐 거라서 엄청 차이 나죠.
음, 네, 네.
그냥 보셔도 예.
어, 엄청, 어, 예, 엄청 다른데요? 이쪽에 보면은 이쪽은 이제 완전히 화이트홀이라고 완전히 안 보이죠. 지금 노출값을 그대로 고정시키고 이쪽으로 가면은 여기는 그나마 그 부분이 좀 작죠. 순정은 확실히 밝아졌습니다. 약간 색온도도 전 사천구백 케이도 딱 전 어울린다 생각해요. 너무 좀 하얀 거는 저 제 스타일은 좀 아니라, 근데 오천오백 케이 들어가도 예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도 고민을 살짝 했지만,
그 얼마나 밝아질지에 대한 고민보다는 그냥 색감에 대한 고민을 하시는 게 차라리 나으실
음, 외관적인 이미지를 바꾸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냥 오천오백 쓰시면 되고, 그냥 순정틱한 느낌을 쓰시고 싶다 하면은 사천구백.
오천오백.
저는 순정틱한 걸 좀 좋아하기 때문에 사천구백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아무튼 뭐 다, 반대쪽도 한번, 네네.
반대편도 하고, 네.
이게 D8S+ 안전기 발라스트라고 부르는, 네.
발라스트라고도 하고 안전기라고도 하고.
네. 네, 오늘 아무튼 이 솔라룩스 전구를 D8S에서 D8S 플러스로 이제 광량 업그레이드도 하면서, 네, 색온도도 살짝 올라간, 조금 더 하얘진 거죠, 순정 대비. 이렇게 조금 더 하얘지고, 네, 광량도 업그레이드하고 오늘 솔라룩스에서 영등포에 있는 솔라룩스 장착점에서 장착을 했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네, 솔라룩스 D8S+ 로 지금 광량 up을 한 상태고, 어, 색온도는 사천구백 케이로 작업을 했습니다. 사진을 찍어온 걸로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같은 장소에서 같은 조건으로, 어, 같은 시간대에 촬영을 했고, 그 다음에 이 사진들의 노출값은 동일합니다. 확실하게 보시면은 밝은 부분이 보이시죠? 아래쪽이 밝은데 아래쪽이 이번에 작업한 솔라룩스 사천구백 케이 모델입니다. 제가 이거를 팰리세이드 순정 엘이디 헤드라이트랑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솔라룩스 광량 업그레이드 한 거고, 그 다음에 팰리세이드 순정 엘이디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팰리세이드 순정 엘이디고요. 제가 볼 때는 아반떼 스포츠에 들어간 솔라룩스 광량 업그레이드한 라이트가 좀 더 밝아 보이긴 해요. 자, 이거는 팰리세이드 순정 엘이디고요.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켜보면은 이제 느낌이 나올 거예요. 여기서 아반떼 스포츠 솔라룩스 한번 켜볼게요. 자, 확연히 더 밝아지죠? 훨씬 밝아집니다. 여기서 다시 팰리세이드를 한번 꺼보도록 할게요. 훨씬 지금 에이치아이디가 훨씬 밝죠? 엘이디보다, 순정 엘이디보다 훨씬 더 밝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팰리세이드고요. 그다음에 이쪽이 아반떼 스포츠 솔라룩스 광량 업그란 버전입니다. 옆에서만 봐도 완전히 광량이 달라 보이는 게 보이시죠? 물론 엘이디만의 장점이 있고 그다음에 에이치아이디만의 장점이 있는데 확실히 광량으로 봤을 때는 지금 hid, 솔라룩스 에이치아이디가 더 밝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우측이 지금 팰리세이드 순정 엘이디 라이트고요. 이제 보시는 분들한테 가장 쉽게 보여드릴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 노출값은 일단 이렇게 맞춰놨어요. 이 지금 보, 보시면은 이 패턴 보이시죠? 이거를 지브라 패턴이라고 하는데, 이게 너무 과노출, 너무 밝게 된 부분을 이렇게 패턴으로 나타내 주는 거예요. 너무 밝으니까 좀 어둡게 해라 라는 패턴인데, 저 부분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밝다고 이제 판단할 수 있겠죠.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지금 이거를 잘 봐주시고, 이게 우측 팰리세이드 엘이디 순정 라이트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좌측 이제 솔라룩스 hid 사천구백 케이 라이트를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팰리세이드를 한번 끄고요. 솔라룩스, 자, 아반떼 스포츠에 끼워진 솔라룩스 라이트를 한번 켤게요. 확연히 다르죠. 확연히 밝죠. 한번 이거 이 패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와, 다르죠. 다르죠. 완전히 패턴이 더 많은 걸 보실 수가 있죠. 그러니까 과노출된 부분이 많다는 거예요. 그만큼 밝다는 거죠. 이거를 보시면은 좀 더 정확한 수치로, 정확하진 또 이것, 이게 또 엄청 정확한 수치는 아닌데 이걸로도 판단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야간 테스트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